안녕하세요. 정글러 이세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용 파헤치기에 이어 전령 파헤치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에게 20분 전에 잠깐 얼굴을 비추고 가는 에픽 몬스터가 있죠. 바로 협곡의 전령입니다. 바론 둥지에서 소환되는 협곡의 전령과 전령의 눈으로 소환되는 협곡의 전령은 다릅니다. 그러므로 바론 둥지에 있는 협곡의 전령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고 8분이 되면 협곡의 전령이 생성됩니다. 리스폰 시간은 6분입니다. 체력은 7125에 공격력 100이고 1분마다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협곡의 전령 기본 지속 효과를 볼까요? 먼저 괴물같은 단단함, 체력 비례 효과가 붙어있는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뒤틀린 갑옷, 모든 CC기 및 디버프 효과를 무시합니다. 드래곤의 내성 피부와 같은 효과죠. 따라서 예외적으로 바드궁과 킨드궁은 통하는 거 아시죠? 공격 패턴은 먼저 때리게 되면 그 방향으로 자세를 잡고 소리를 지른 뒤 박치기를 합니다. 그 뒤로는 계속 집게발로 딱콩을 때리다가 체력이 66%, 33%가 되었을 때 딱콩 데미지의 3배를 주는 휘두르기 공격을 합니다. 단순하죠? 협곡의 전령 하면 이걸 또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전령의 눈입니다. 전령의 뒤통수에 달려있고 처음 돌진할 때 열리게 됩니다. 전령의 뒤에서 공격하게 되면 전령의 눈이 닫히며 최대 체력의 12%에 해당하는 고정 피해를 입죠. 다시 열리기까지 10초가 걸리지만 평타를 통해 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실험해본 결과 평타 한 방에 2.5초가 단축되고 최대 5초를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즉, 두 대를 치든 10대를 치든 다시 열리는데 최소 5초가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전령의 체력이 15% 이하가 되면 아무리 기다려도 더 이상 열리지 않습니다. 협곡의 전령은 최대 2번까지 처치할 수 있습니다. 약 13분 40초 안에 잡아야 리스폰이 된다고 표시되고 그 이후에 잡게 되면 리스폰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다시 잡으려면 잡는 시간까지 고려해서 늦어도 대략 13분 안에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협곡의 전령은 19분 45초가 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대신에 협곡의 전령이 전투 중이라면 더 오래 있을 수 있지만 약 19분 55초가 지났는데도 잡히지가 않는다면 그냥 소멸하게 됩니다. 협곡의 전령을 처치하게 되면 100골드와 경험치를 줍니다. 경험치는 200 초반으로 그렇게 높진 않죠. 하지만 전령 처치의 핵심은 바로 전령의 눈이죠. 전령의 눈을 획득하게 되면 장신구가 전령의 눈으로 바뀝니다. 4분 동안 유지되고 효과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귀환 시간이 4초가 되는 기한 강화 효과와 두 번째로 전령을 소환할 수 있게 되는 효과죠. 충고 하나 하자면 4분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닙니다. 지속시간이 약 12초가량 남았을 때 화면으로 소리와 함께 표시해주니 꼭 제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전령을 소환하러 가볼까요? 자, 전령이 소환됐네요. 체력과 데미지는 소환한 사람의 레벨에 따라 다르고 현재 체력의 66%를 소모해서 2750에서 2000 사이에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 레벨에 따른 데미지 차이는 중요하므로 짚고 가겠습니다. 1렙부터 6렙까지는 2000이고 7렙부터 시작해서 125씩 증가하며 11렙부터 최종적으로 2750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데미지는 기억해두는 편이 좋겠죠.
참고로 일정 체력을 소모하는 것이 아닌 현재 체력에서 일정 퍼센트만큼 소모하는 것이므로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는다면 이론상 넥서스까지 쭉 밀 수 있죠. 하지만 포탑 공격 우선순위가 미니언보다 높으므로 이건 패스. 전령을 처치하게 되면 25골드를 주죠. 그리고 이 전령도 에픽 몬스터 취급이기 때문에 영원석 에픽 몬스터 처치도 쌓이고 징크스 패시브 같은 것도 터집니다. 이 정도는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이제 영상의 핵심이죠. 전령을 언제 풀어야 하는가? 핵심만 말하자면 우리 팀이 상대팀보다 쪽수가 많을 때, 즉 압박이 가능할 때입니다. 다들 이런 장면 보셨을 겁니다. 갱을 성공하고 전령을 푼다거나 전령을 풀고 다이브를 친다거나, 이 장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우리 팀이 상대팀보다 쪽수가 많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top을 기준으로 예시를 들자면 먼저 첫 번째 장면은 상대 top이 잘렸으니 우리 팀은 총 2명이죠. 정글이 와봤자 2대1, 상대팀 미드까지 와야 2대2로 비등비등해질 텐데 그렇게 되면 미드의 손해가 크겠죠. 충분히 압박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 장면은 전령을 풀고 다이브를 치는 상황이면 그만큼 확실하다는 거죠. 상대팀 top은 따일 것이고 못 딴다고 해도 최소 빈사 상태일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첫 번째 상황이랑 똑같다고 볼 수 있죠. 전령은 눈을 따이게 되면 진정한 힘을 발휘 못합니다. 물론 한 번 박는 것만으로 충분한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 잘하면 한 번 더 박을 수 있는데 굳이 한 번만 박을 필요가 없죠. 압박은 이 눈을 지키기 위한 압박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쉽게 전령의 뒤로 가서 눈을 때리지 못하게끔 만드는 구도가 베스트입니다. 무리하게 눈을 따려고 오면 확 물어서 죽일 수 있는 그런 구도. 따라서 쪽수가 많지 않더라도 충분히 잘 커서 압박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쪽수가 적어도 가능합니다. 이제 전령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아야겠죠. 먼저 첫 번째로 포탑 방패 채굴. 대부분 이 용도로 사용되죠. 전령은 고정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포탑 방패를 무시할 수 있죠. 따라서 14분 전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팁을 드리자면 전령은 포탑 방패가 한 칸이 까이든 세 칸이 까이든 똑같은 고정 피해를 입히죠. 따라서 포탑 방패를 조금 깐 다음에 전령을 쓰는 것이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죠. 아까 레벨당 전령 데미지를 참고해서 쓰면 좋겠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최고의 효율인 만큼 실패한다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확실한 상황에서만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한타각 재기. 전령은 아까 말했듯이 쪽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전령을 풀고 4-5명이 압박을 해온다면 쉽사리 막기 힘들 겁니다. 따라서 상대팀도 전령을 풀게 되면 자연스레 전령 쪽으로 모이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 운영을 하면서 한타각을 주지 않으려는 상대팀을 끌어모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어그로 끌기입니다. 이것은 딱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아닌데, 만약 지금이 용타임인데 상대방이 3용이고 용한타를 한다 해도 못 이길 것 같다. 그러면 전령을 top이나 미드에 풀고 전령과 압박을 할 사람, 용을 볼 사람을 상대팀 위치를 보고 적절하게 나눠서 상대방이 전령을 막으러 간다면 용을 먹어서 이득을 보고, 상대방이 용을 먹는다면 전령으로 이득을 보고, 이런 식입니다. 어그로 끌기용 전령은 정말 불리한 상황이 아니라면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떠셨나요? 압박이 가능할 때 전령을 풀자. 이것만 알아도 전령으로 이득을 못 보는 상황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전령에 대한 팁 같은 것은 영상 사이사이에 있고 전령 관련 영상도 많이 올려놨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령 영상은 여기까지!